Want you, baby.
나도 카메라 사고 싶다. 나도 이렇게 찍고 싶다. 이렇게 이 광경을 <laughs> 사고 싶어요. 가시라고?
Come on, come on.
어, 진짜로 가져도 돼?
야, 제일 비싼 걸로 줘.
<laughs>
그거 아니야, 나 저, 저거 비싸 보인다. 저거. 아니 저거 저거 비싸 보여.
어디?
저거.
어디?
어 그거 그 왜 여긴지 모르지?
어디 어디 있지? 이거? 여기?
이름 부른다 그러면 자꾸 안 모른 척하면 이름 부른다. 어 그거.